안녕하세요, 차아밍입니다. 제가 평소에 인센스 스틱 피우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친한 동생이 이렇게 인센스 스틱을 선물을 주고 싶다고 해서 보내줬더라고요. 팔로산토라고 해서 이 그림처럼 이렇게 나무를 태워서 향을 피우는 거라고 해요. 제 영상을 가끔씩 보는 동생이라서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드렸고, 여기 있는 이런 스티커들도 떼서 다꾸에 활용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친구가 청첩장을 준다고 해서 맛있는 식사를 대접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날 갔었던 카페랑 식당에서 가져온 재료들입니다. 코닥을 이용해서 사진을 뽑아서 오랜만에 큰 다이어리에다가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진부터 뽑아놓고 시작할게요. 카페에서 먹었던 디저트 사진을 예쁘게 꾸며줬고 요거를 한번 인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장 더 뽑아서 오늘 다꾸할 재료들을 다 준비를 했고, 이제 다이어리에 다꾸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벌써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네일을 새로 바꿨습니다. 봄에 맞게 약간 밝은 색깔로 네일을 하게 돼서 튤립 스티커를 하나 붙여주려고요. 저번에 아트박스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 스티커에다가 글씨를 써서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활용해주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주변에는 이 뽀짝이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메모지에 이 부분을 잘라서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되게 따뜻해지고 봄이 오는 것 같더니 요즘 최근에 <laughs> 다시 추워져가지고 다시 겨울로 돌아간 느낌이 들어요. 여기에 이걸 잘라서 붙여주면 예쁠 것 같아요.
이 레터링 스티커가 길이가 딱 맞아서 여기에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밑에 마스킹 테이프를 깔아주면 예쁠 것 같아서 한번 찾아볼게요. 이 마스킹 테이프로 한번 깔아볼게요. 느낌을 좀 통일하기 위해서 여기 밑에도 하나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글씨를 바로 써주려다가 이 빨간색 곰돌이도 같이 하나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잘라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 스티커는 예쁘고 활용도도 좋은데 작은 것까지 하나하나 다 잘라서 쓰려면 <laughs> 좀 힘들긴 해요. 그래도 붙이면 이렇게 예뻐서 자꾸 손이 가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이제 일기를 써줄게요. 갑자기 이 종이가 붙이고 싶어져서 이걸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다가 이 스티커 하나 붙여줄게요. 이제 이 사진을 붙여주고 싶은데 여기 밑에다가 떡메모지를 같이 깔아주면 어떨까 싶어요. 근데 이 사진이 지금 사이즈가 좀 큰 편이라서 이거를 통째로 붙이면 이상하지 않을까 고민이 됩니다. 이 떡메모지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통째로 한번 붙여보려고요.
이제부터 어떻게 꾸며나갈지 막막합니다. 여기에는 일단 이 원 스티커로 모서리를 조금 가려줄게요. 이 데코 마스킹 테이프로 이 공간에다가 잘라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 알파벳 스티커를 써주고 싶은데 이게 색상이 좀 밝은 편이라서 밑에다가 조금 진한 마스킹 테이프를 깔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마스킹 테이프를 한번 깔아볼게요. 사이즈가 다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최대한 맞게 붙여줬습니다. 아무리 봐도 여기 조금 튀어나온 게 신경이 쓰여서 이 원 스티커를 하나 붙여서 커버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 붙이고 보니까 여기에도 하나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보다 훨씬 마음에 들어요. 이 부분이 되게 애매하게 남아있는 공간이라서 엄청 고민을 하다가 이 데코 스티커로 꾸며주려고요. 여기 그냥 쓰는 것보다 이렇게 물결을 그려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먼저 이렇게 해주고 글씨를 써주겠습니다.
카페 명함을 잘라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명함 뒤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너무 느낌 있고 예쁜 것 같아서 여기다가 이렇게 잘라서 붙여줄까 합니다. 이 도무송 색깔이 이 마테 색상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여기다가 하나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카페에서 먹었던 메뉴를 적어줄 건데 이 숫자 스티커로 번호를 매겨주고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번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적어주고 조심히 나머지 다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요렇게 글씨만 써주니까 좀 허전한 것 같아서 색연필로 점선을 좀 그어주겠습니다. 여기 빈 곳이 있어서 커피와 관련된 요 스티커를 좀 잘라서 붙여보려고 합니다. 조금 작게 잘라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 여기 밑에도 이걸 잘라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쉬는 날이라서 좀 일찍 다꾸를 시작했는데 벌써 어두워지고 있어요. 쪼꼬미 원 스티커를 여기다가 하나 붙여주겠습니다. 이제 음식점에 관한 거를 좀 써보려고 하는데 휴지를 한번 활용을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예쁠 것 같아요.
이런 불투명한 재질의 스티커를 한 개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깔 말고 이 색상으로 붙여줄게요. 여기에다가 오랜만에 이 도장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저번에 너무 세게 찍어서 엄청 번졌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번에 너무 약하게 찍었더니 아저씨 눈이 없어졌어요. 눈을 그려줬습니다. 여기 밑에는 이 스티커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붙여보려고요. 노란색 라이브 펜으로 여기 밑에도 줄을 그어주겠습니다. 이 두 개의 색조합이 예뻐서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원 스티커 주변을 이 점선으로 좀 채워줄게요. 이거는 예전에 프렐류드 스튜디오에서 스티커를 구매하고 받았던 포장봉투인데 여기서 여기 강아지 그림이 너무 귀여워서 잘라서 한번 붙여볼까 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포장봉투에 붙어 있었던 요 마스킹 테이프도 뜯어서 사용을 좀 해볼게요. 여기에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투명 스티커 중에 생크림이 동그랗게 그려져 있는 이 스티커를 여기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이 토끼 밑에다가 붙여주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밑에다가 넣어서 붙여줬습니다. 주변에 있는 요 스티커들도 잘라서 이 주변을 꾸며줄게요. 점선 스티커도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왼쪽 페이지는 완성됐고 이제 오른쪽 페이지 바로 꾸며볼게요. 카페를 찾아가던 길에 이렇게 분위기 좋은 맥주집이 있길래 급 들어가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도 잘라서 붙여줄 거라서 활용해 보겠습니다. 이 색종이에다가 붙여서 활용을 해주고 싶은데 사이즈가 좀 커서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한번 붙여볼게요. 이 상태로 먼저 붙여보겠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손으로 찢어서 벽에 붙여놓은 것 같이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가 대도 양조장이라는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알파벳 스티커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파벳 스티커랑 느낌이 비슷하게 반짝반짝한 별 스티커를 조금 붙여줘 볼게요. 꾸미다 보니까 아직 날짜랑 요일을 안 적어준 것 같아서 이 라벨지를 붙이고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연필로 날짜랑 요일을 적어줬습니다.
라벨지 스티커 밑에다가 이 원 스티커를 하나 붙여줄게요. 여기에 큰 사진을 붙여줬기 때문에 여기에는 좀 작게 작게 꾸며주고 싶은데 먼저 이 떡메를 작게 잘라서 한번 붙여보려고요. 여기서 안주로 페퍼로니 피자를 먹었거든요. 여기 딱 페퍼로니 피자 스티커가 있어서 이것도 한번 붙여보려고요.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 밑에 원 스티커 하나 붙여줄게요. 여기에 먹었던 메뉴들 적어줄게요. 여기에는 마스킹 테이프를 한번 붙여보려고요. 이 원 스티커가 좋은 게 크기가 굉장히 작아서 되게 활용도가 높아요. 이 데코 스티커로 여기를 좀 채워줄게요. 이 스티커는 사놓고 이번에 처음 쓰네요. 오늘 색감이 전체적으로 이 색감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한번 붙여보려고요. 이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이 그라데이션 마테를 잘라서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이 공간에는 곰돌이 스티커를 하나 붙여주려고요.
데코 스티커로 주변을 좀 꾸며줄게요. 이 원 모양 인쇄소 스티커를 좀 잘라서 붙여볼게요. 여기는 여기 위에랑 똑같이 색연필로 X자를 그려주겠습니다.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팔로산토 포장에 붙어 있었던 이 스티커를 떼서 왔고, 이거를 여기 밑에다가 한번 붙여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포장 박스에 붙어 있었던 건데 여기에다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날 요 스티커 붙이고 몸이 되게 안 좋길래 요까지만 하고 그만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코로나 확진을 <laughs> 받은 지 이틀째입니다. 어제는 너무 몸이 안 좋아가지고 따로 카메라를 못 켰고, 지금은 몸이 조금 나아진 상태라서 요거 끝까지 한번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목 상태가 좀 안 좋아서 말 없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